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얼마 전 rank up 보상 때문에 유저들의 불만이 쏟아졌었는데요. 2월 2일 오후 5시 유희왕 마스터 듀얼의 공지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공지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현재 랭크 듀얼에서 플래티넘 랭크에 도달한 플레이어는 시즌 종료 전에 의도적으로 듀얼에서 패배해 골드 랭크로 강등되어 새 시즌 시작 시 실버 4에서 골드 5에 rank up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의적인 경쟁전 패배를 방지하기 위해 랭킹전 시스템을 개선할 예정입니다. 개선사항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추후 공지 예정이며, 또한 플래티넘 랭크로 1월 랭크 듀얼을 종료하고 새 시즌을 시작한 플레이어들에게 보상 아이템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아이템은 실버 4부터 골드 5까지 rank up 보상입니다. 현재 상품을 준비 중이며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공지가 올라왔는데요. 코나미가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해 주어서 기분이 좋네요. 이제 안심하고 플래티넘까지 달려도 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